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강릉 감자의 풍미 가득한 감자빵 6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에 자꾸만 손이 가는 맛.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감자빵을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베스티스 감자빵 고구마빵 세트 12% 할인. 담백한 감자빵 20개와 달콤한 고구마빵 20개, 총 40개의 풍성함을 만나보세요. 34,900원으로 맛있는 행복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강원 춘천의 맛있는 감자빵 6개. 건강하게 즐기는 무설탕, 무밀가루빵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감자빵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카페이노스 쫀득빵 2종 31% 할인된 가격으로 치즈 가득한 감자빵과 고구마빵을 만나보세요. 든든하고 맛있는 빵 8개를 특별한 가격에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감자밭 감자빵 오리지널 10개 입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감자 풍미를 즐겨보세요. 넉넉한 10개 입에 33,000원으로 온 가족이 함께 행복한 간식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감자.